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난밤을 편히 쉬고 이렇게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좋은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신 이유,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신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여호와의 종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고 배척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예수님 선, 어, 메시아의 종, 아, 여호와의 종, 메시아의 모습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사람들이 와 하고 따랐지만은 그 외모를 보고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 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어, 예수님을 배척하고 멀리했어요. 자기 필요에 따라서 왔지만은 그걸 믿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을 보기 위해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배척한 이유는 다른 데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이냐? 아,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네. 그거예요. 이스라엘이 바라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이 바라던 메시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윗과 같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그 모습으로 어떻게 해요? 메시아가 오길 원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로마를 몰아내고 우리를 해방시켜주기를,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그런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 예수님을 소개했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어, 자기가 자기를 따르던 제자들을 예수님이 보낸 그 세례 요한까지도 예수님께서 하시던 그 일을 보고서 하는 말이, 우리가 다른 오시기로 한 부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묻기까지 했어요. 내가 생각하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근데 세례 요한도 거기에 어? 저거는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다. 그래서 오실 분이 당신입니까? 오시려 하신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메시아요? 내가 생각한 메시아. 내가 생각한 메시아를 원했지만은, 그래서 내가 생각한 메시아와 다르니까 어떻게 될까요? 어, 아니네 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죽이는데 빌라도의 재판정 앞에서 누구를 택할, 누구를 택할 거냐? 바라바를 택할 거냐? 예수를 택할 거냐 할 때 사람들이 누구를요? 누구를 선택했어요? 예수님 철저하게 무시당했어요. 외면당했어요. 왜? 내가 원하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십니다. 여호와의 종 예수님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실 때 사람들은 어 저거 예수님 고난 당하는 거야. 어, 저거, 저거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고난 당하는 거 아니야? 왜? 당시 대제사장과 장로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고소할 때 뭐를 거짓 증거를 가지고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야, 빌라도가 그냥 십자가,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겠어? 뭐 죄가 있겠지. 다들 어떻게 해요? 자기 죄가 자기의 죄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이고 저 빌라도 재판을 받은 거 보니까 예수님이 저 사람의 죄가 있기 자기 죄로 죽은 것이지. 그러나 빌라도는 어떻게 했어요? 이 사람에 있어 사람, 이 사람을 죽일 만한 죄를 찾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죄원, 예수님의 죄와 허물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멸시하고 배척한 저들의 어, 죄악과 허물을 대신해서 멸시와 천대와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하느냐? 대속이라고 합니다. 대속이라는 게 뭐예요? 저가 내야 할 그 값을 대신 지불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저들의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미침뱉고 하는 저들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 죄값을 치른 것입니다. 사람들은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할 때에 그것은 자기의 죄악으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것이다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예수님은 사람 저들의 질고를 지고 저들의 슬픔을 대신 당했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하는 그들은 어떻게, 나는 어떻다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의인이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 서기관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장로들, 산헤드린 공회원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까요? 저 사람이 없으면, 저 사람이 죽으면 우리 민족이 대신 산다. 저 사람을 살려두면 우리 민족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오늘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누구는 나는 옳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옳아. 나는 잘하고 있어. 대신 누가 못하는 거야? 저 사람이 잘못한 거야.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했습니다. 자, 양은 어떻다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근데 양이 자기 하고픈 대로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죠. 양의 무리에서 떠난 그 양, 목자의 시선에, 목자의 눈에서 떠난 그 양은 어떻게 그 주위를 맴도는 누구에게? 늑대나 이리들에게 잡아먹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양 주변에 누가 있는 거예요? 예? 양 주변에 누가 있어요? 항상 그들을 노리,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늑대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될까요? 나 벗어나기만 해봐라. 벗어나기만 해봐라. 하지만 오늘 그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가 그릇 행하여 각기 하나님 곁을 떠난 그들, 그러면서 나는 의인이다 생각하는 저들을 대신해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했습니다. 저들은 자신은 바르, 지금 바르게 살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요? 그릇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 길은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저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누구를 위한 고난이냐? 저들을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저들이 알아주어도 알아주지 않아도, 저들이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저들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저들의 요, 비난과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여도요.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을 감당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왜 저러느냐? 아버지요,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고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이 지고 있는 질고와 슬픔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고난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어지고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불편했던 관계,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고 심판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멀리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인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무려, 무서워하고 그래서 하나님 없어 라고 말을 하지만은 내가 없다고 해서 있는 분이 있는 하나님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우리에게는 죄 때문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사도 바울은 아바 아버지, 아빠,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아빠라고 부를 때 어떻게, 어떤, 어떤 사람이 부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아빠라고 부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아빠라고 불러보셨어요? 별로 못 불러봤죠. 왜? 예전에는 아버지가 무서웠잖아. 근데 지금 아이들은 어때요? 아빠예요. 왜? 그만큼 친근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부를 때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요. 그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 했습니다. 죄 용서를 받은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행합니다. 에이, 내 생각대로 살면 돼요. 내 멋대로 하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 그, 그 잘못된 행동들을 위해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대신 대가를 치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어졌어요? 모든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은 누구를 위해서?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볼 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볼 때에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누가 그 십자가에 누가 달려야 될까요? 내가 달려야 돼요, 십자가. 내가 못 박혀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죽어야 할 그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혀야 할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대신 못 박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응? 죽었네. 그렇게 끝나는 걸까요? 내가 못 박혀야 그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혔단 말이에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전에 어떤 영화를 보니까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에 그 형, 그 가족이 형제가 많았는데 사형제가 있었는가? 있었는데요. 다 이 차 세계대전에 다 전 군인으로 자원해 나갔어요. 그런데 전사 통지서가 한 명 오고 두 번 오고 세 번 오는 거예요. 이제 누구만 있어요? 막내만 남았는데요. 그래서 미 육군본부에서는 이 막내가 어디 있느냐? 그렇잖아요. 사형제가 다 나가서 전쟁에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서 전쟁에서 참 잘 싸우고 있는 특공대 여덟 명을 조직해서 이 라이언 일병을 살리기 위해서 보냅니다. 근데 그 전쟁터에서 그 한 사람 찾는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 사람 찾아가면서 찾아가는 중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죽어갑니다. 그럼 죽어갈 때 나는 누구를 위해서 죽느냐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위해서 그 한 사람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어가는 그것을 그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도 한 집의 아들인데 그 한 사람 살리기 위해서 여덟 명이 희생을 당해요. 그 마지막 때에 밀러라는 그 사람, 밀러 대인가요? 그 사람이 내, 너 잘 살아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라이언 일병이 살아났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 전쟁의 영화의 끝 장면을 보면은 그 미 국립묘지에 가서 이 밀러 대위 앞에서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옆에 있는 부인에게 여보 말해달라고요. 이 밀러대에게만 당신 나는 헛되이 살지 않았다고. 나는 헛되이 살지 않았다고. 누가 앞에서 나를 위해서 대신 죽은 그 밀러 대위 앞에서 이 말을 해달라고. 오늘 우리도요, 예수님께서 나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 십자가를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당신 당하신 그 고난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왜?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으니까요. 이 놀라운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